This month, our theme is job and work. Today's topic is My job suits me to a T.
네, 싸르르. 네, 영어 공부하기에 아주 안성맞춤인 시간이 또 왔습니다. 자, 아침, 점심, 저녁으로 열심히 또 해볼까요?
네.
자, Welcome to English Cafe Real talks 에가!
네, 영어 공부하기 안성맞춤인 이곳 잉카의 안성맞춤인 게스트분 최승경 씨 오늘도 오셨습니다.
네. 네.
Hi everyone. Listen and repeat. Lottery.
Lottery.
Lottery, no, no, no. Lottery.
라.
Lottery.
With the money, no, no, no. With the money.
With the money.
아.
Thank you.
With the money.
아! 이야. 통수까지.
아, 좋습니다.
네.
예. 공부 학습 내용이 머리에 가장 잘 들어오는 방법은 딴 사람을 가르치는 법입니다.
아하.
예.
네.
아, 그거는 뭐 증명난 얘기예요.
네네. 선생님을 보더라도.
<laughs> 많이 가르쳐 보세요, 영어. 가르치면 늘어요.
저 가르쳐 주세요.
네네.
예, 두 분이 서로 가르치시면은 뭐 좋겠네요. 네.
망하는 건가?
이 시점에서 풍악을 한번 울려볼까요?
네. 아, 좋죠. 풍악. 오케이.
All you need is real talk.
예.
All you need is real talk.
예.
All you need is real talk. That's all you need.
자, 최근에 계속해서 이제 흥미진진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조금 어려운 얘기들 했습니다. 그죠?
네.
뭐, 직장을 구하네, 뭐, 또 그만두네, 또 뭐, 돈의 의미, 우리에게 있어서 돈의 의미, 이런 좀 어려운 얘기들 했는데, 오늘은 그 직장이 이제 자아실현의 장소이자, 또 이제 그 income이 들어오는 데잖아요.
그만두네. 네.
예, 그래서 직장 자체에 대한 얘기를 좀 할게요.
네.
그래서, 내 일은, 내 직업은 혹은 내 일은 나한테 안성맞춤이다. 이런 얘기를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내 일은 안성맞춤을 어떻게 영어로 하면 될까요?
네.
어떻게 하죠?
My job suits me to a T. My job suits me to a T. My job suits me to a T. I love it.
뭐 좀 이상한 얘기가 오가는 것 같은데.
예. 뭐 독특하네요.
예. To a T가 뭐며.
코치가 뭐야?
예. 일단 suits me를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suit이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은, 여기 나오는, 자, 제가 일단 퀴즈를 내겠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 suit는,
네.
남자의.
예, 남자의 정장을 의미하는 suit와 같은 발음의 말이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습니다.
맞다.
네. 그거 shoot 아니에요?
아, 수트.
suit, 오케이.
예.
So, good one.
맞았어요. 네,
네.
Yeah.
맞았어요.
1점 땡. Nice.
슈트 아니고 수트예요, 그것도.
네.
남자 정장 수트고요. 이거는 동사로 suit인데, 이건 뭐냐면요.
It suits me 그러면 나한테 맞추는 게 suit야. 네, 그래서 맞춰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맞추는 게 suit라고.
아, 네네.
그래서 뭔가가 나한테 맞는다. 그럴 때, 그럼 뭐라면 굉장히 쉽게 말한다고. 그 무언가가, 예를 들어서 it. 일단 사람 아니고 it라고 쳐요, 아이작이. 자, it suits me.
It suits me.
Suits me.
It suits me. It suits me. It suits me.
It suits me. It suits me. It suits me. It suits me. 오케이. 자, 이렇게 간다는 얘기지. 그런데 뭐가 suits me 하느냐? 내 직업이 나를 suits me 한다니까. 나 직업이 나한테 맞아요. 그러면 my job suits me, my job suits me,
My job suits me. My job suits me. My job suits me.
My job suits me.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오늘 나온 문장이 my job suits me에서 끝나냐면 거기서 끝나지를 않고 어떻게 한다고요?
예.
To a T.
어떻게 한다고요?
To a T.
뭐라고요?
To a T.
이게 무슨 소릴까요?
To a T?
To a T. 이게 무슨 말일까? 그러니까 직역하면 my job suits me. 일단 내 일이 나한테 맞습니다. 근데 어디까지 맞느냐? T까지 맞습니다.
아, 알았습니다.
뭐?
이게 그 줄임말인데요. My job suits me to T-shirt.
아, 그게 무슨 뜻인데?
그러니까 그 수트 안에 항상 그 저기 타이 티셔츠까지 딱 잘 어울린다는 얘기죠.
오, 대단한, 오, 괜찮은 학설이다. 자, 그러면은 to a T의 T가 왜 그렇죠? 박 선생님?
맞을 수도 있어요. 진짜.
진짜?
Maybe. To a t-shirt. 근데 계약할 때는 잘 봐야 되고 세밀하게 dot your I's, cross your T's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네.
Dot your, 그 소문자죠. I, dot, T, cross. 그러니까 세밀하게 확실하게 맞게.
네.
To a T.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죠? 네.
완벽하게 딱 맞게.
그렇지. 그러니까 뭐냐면 계약서를 이제 확인을 할 때 손으로 썼다고 치고, 예, dot your I's, I자에 점 찍었는지, 아니면 T자에 이렇게 그었는지, 예, 그것까지 전부 다 확인한다.
네. 네. 네네.
디테일하게.
그리고 굉장히 디테일까지 확인한다.
네.
정말 디테일까지라는 뜻으로 볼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그런데 별로 유래를 생각하지 않고 쓰는 표현이에요.
근데 그러면 그게 그 exactly 하고 좀 같이 쓸 수도 있나요?
이런 거죠.
Perfectly.
자, 내 말 들어보세요. 정말 이 job은 정말 저에게 잘 맞아요라는 한국말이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 job은 오늘 나온 거, 이 job은 저에게 안성맞춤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네.
그건 표현이에요. 그게 굳어진 표현이에요. 오케이? 자, 그래서 suits me to a T를 외우세요. Suits me to a T.
Suits me to a T. Suits me to a T. Suits me to a T.
My
job suits me to a T. My job suits me to a T. My job suits me to a T.
My job suits me to a T. 오케이. 자, 그러면 적성 얘기를 좀 해볼게요. My job, your job really suits you to a T?
제가 먼저 얘기를 할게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지만 제 인생에 가장 즐거움을 주었던 것들은 여태까지 전부 다 한 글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아, 맞아요.
에,
에, 집, 차, 처, 차, 차, 에, 뭐, 에.
처, 집, 차, 그리고